일기 쓰기를 너무 싫어하고 억지로 쓰게 하면 오늘은 공부했다, 너무 싫다 등 짧게 쓰는데 그쳐요. 책은 좋아해도 독서록을 쓰자고 하면 책도 안 읽겠다고 할 정도로 쓰기를 싫어하는 아이 어떻게 지도해야 될까요? 요거는 제가 제 생각이니까 제 <laughs> 생각을 안 따라도 상관없는데요. 국어 공부를 싫어하게 만드는 몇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. 일기를 계속 쓰게 하는 거예요. 즉 일기는 누군가가 볼지도 모르는 일기에 내가 정성껏 쓰지도 않을 거고 일상생활의 반복이기 때문에 쓸 내용도 없습니다. 그런데 계속 일기를 쓰라고 하면 정말로 하루하루 일기 쓰는 그 시간이 엄청 부담으로 다가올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를 아이한테 안 시키는 게 공부의 기본이죠. 엄마도 학교 다닐 때 일기 안 쓰는 거 안 좋아했고 지금 아마 안 쓰시고 계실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다면 구태여 아이한테 일기를 너무 강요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형식적이거나 이상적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잘 안 되는 것들이 일기 쓰기고요. 두 번째 독후감도 마찬가지인데요. 책은 푹 빠져서 읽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책 속에서 지혜를 얻어야 되는 건데 책을 읽은 다음에 너무 세세한 독후 활동을 하면 물론 그걸 좋아해서 잘 하는 아이들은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. 책을 5권을 읽게 할까 아니면 한두 권을 읽고 제대로 된 독후 활동을 해야 될까? 책을 한 권을 사서 거기서 본전을 다 뽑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책은 그냥 콩나물 시루에 물 붓듯이 계속하면 콩나물이 자라잖아요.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독후 활동을 하는 거를 아이가 좋아하면 괜찮은데 꼭 하고 싶으면 언제 책을 읽기 시작하고 언제 다 읽었다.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은 뭐다. 한 줄 정도나 두 줄 정도로 쓰는 정도는 모르겠는데 너의 느낌은 뭐냐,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, 이런 정도까지 가면 책을 <laughs> 앞으로 안 읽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국어 공부할 때 사전을 옆에 놓고 하라고 하는데 제가 그거 하지 말라고 자습서 보는 거거든요. 이미 다 나와 있는데 그거를 일일이 사전을 찾아가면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작업이죠. 하지만 사전을 찾는 것 때문에 오히려 귀찮아서 국어 공부를 안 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왕에 하고 있다고 그러면 일기 쓰거나 독후 활동을 잘 하거나 사전을 보는 거를 좋아한다면 그대로 가셔도 좋은데요. 만약에 그거를 썩 좋아하지 않는다, 그렇게 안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오히려 국어 공부하고 거리가 멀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